자, 가에서다. 고대정치. 자, 통일신라입니다. 자, 웅천주 도독 헌창이 끝. 뭐예요? 김헌창의 난. 김헌창의 난 언제지? 어, 헌덕왕. 까먹으면 배신이야. 나라 안에 모든 죽은 곡물 바치지 않아. 원종관 끝났다. 원종관의 난 그럼 언제야? 구 세기 말 진성여왕. 헌덕왕에서 진성여왕. 자, 그래서 뭐예요? 사이에 뭐가 들어오는 거야? 흥덕왕. 헌덕이 먼저야, 흥덕이 먼저야? 헌덕. 김헌창의 난이 내물 방계들이 왕위에 오르면서 왕위쟁탈전의 대표고, 그 다음 흥덕왕 때 장보고가 진성여왕 때부터 호족이 본격적으로 발흥하잖아. 그 호족의 원조격 되는 게 장보고지. 그래서 흥덕을 밑으로 내리면 되는 거야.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자, 오랜만에 군사제도 갖고 왔어요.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했는데 중앙군은 이군육이다. 여러분 이군육이 그러면 이거 언제지? 고려, 고려. 자, 그 다음에 지방군은 십정. 그렇지, 신라. 신라 중에도 정확하게 표현하면 통신라. 자, 임시기구로 비변사 설치했다. 비변사 설치 언제죠? 십육 세기 중종. 그래서 중종 때 뭘 계기로? 삼포왜란을 계기로. 자, 그 다음 금위영의 설치로 오군영 체제가 완성됐다. 금위영 누구지? 제일 꼬맹이? 어, 숙종. 병권을 서인 김석주가 병조판서가 되면서 싹 다 뺏어가지고 마지막 부대를 하나 만드는 거야. 됐죠? 그래서 숙종이 제일 마지막으로 가면 되네요. 됐죠? 순서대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뭐가 제일 먼저 와야 돼? 니은이 제일 먼저네. 통일신라. 그래서 니은, 기역, 디귿, 리을로 와야 되네. 대한민국 정부와 관련된 역사적 사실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일제강점기 일 기, 이 기, 삼 기 그 시대 구분 물어보는 문제 있잖아. 그 문제랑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출제 일, 이 위야. 틀리시면 안 돼. 자, 국민대표회의는 언제야? 천구백이십삼. 국무령 중심의 내각 책임제로 개헌했다. 여러분 이게 이 차 개헌이잖아. 천구백이십오. 자, 삼균주의 어? 건국강령. 그럼 이거 천구백사십일이잖아. 충청정부 때. 그 다음에 지청천 송사 어, 한국광복군 어, 이거 충칭에 도착하고 나서 바로잖아. 충청정부 때 천구백사십. 그러니까 정답은 기역, 니은, 리을, 디귿이네. 이 번. 자, 이 단체가 제일 신경 쓴 거 뭐라고요? 우리말 사전의 편찬이야. 회원들이 조선어 사전을 펴내기 위해서 한글 맞춤법 통일안을 정하였다. 조선어학회 뭐 가장 중요한 업적이죠. 가기한날 만들고 잡지 한글은 천구백이십 년대 조선 어? 연구회야. 조선의 연구회는 천구백이십 년대 단체, 조선어학회는 천구백삼십 년대 단체. 주시경 선생이 한글 연구와 한글 보급을 위해서 만들었다. 주시경 선생이 근데 요거 말고도 조금 조그만한 단체들을 좀 만들거든. 어떤 것도 여기랑은 상관이 없는 게 주시경 선생이 천구백십사 년에 죽어요. 조선어학회가 활동하는 건 천구백삼십 년대 활동이야. 이제 일제는 이 단체를 독립운동 단체로 간주해서 회원을 체포했다. 맞아요. 이게 사십이 년 조선어학회 사건이야. 자, 임오군란의 발발은 청나라에도 알려지고 이후에 자, 청은 조선과 이 조약을 맺었대요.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 청나라 상인의 내지 통상을 허용했다. 어때요? 맞지? 완전 중요해. 거중조정, 자, 최국 대우 등이 규정되었다. 이, B 틀렸죠. 이렇게 말하면 뭐죠? 팔십이 년 사월 조미 소통상조약. 이번엔 틀렸네. 청이 조선의 종주국임을 명문화했다. 요, 요 밑줄. 그리고 원문에 보면 요 종주국이라는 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속방국이라고 표현하죠. 자신들이 보는 조선은 속방국이고 조선이 볼 때 자기네는 그러면 종주국이 되는 거지. 이게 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한성과 양화, 오, 밑줄칩니다. 한성과 양화진의 상점 개설권. 그래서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 그러면 세 개 기억하셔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끝. 선지에다 일부러 다 넣습니다. 네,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 딱 세 개만 기억하면 돼. 조선의 건국과정이죠. 위화도 회군이고 밑에는 뭐야? 국호제정 그리고 한양천도. 자, 근데 사이에 들어가는 걸 옳지 않는 거래요. 여러분 과전법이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조선건국 앞에 있다는 거. 됐죠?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얘, 얘, 얘 때문에 낸 거야. 얘 때문에, 얘 때문에. 공양왕을 왕으로 옹립했다. 맞죠? 위화도 회군 이후에 우왕을 몰아내고 창왕, 그리고 창왕을 끌어내리고 공양왕. 자, 정몽주가 선죽해서 이거는 조선건국 바로 직전이죠. 화통도감, 화통도감 누구야? 최무선. 최무선의 건의로 언제 만드는 거지? 우왕. 천삼백칠십칠 년. 자, 선명한 나라와 관련된 내용으로 온 것을 했습니다. 조선책략 많이 줘서 일만이나 떨어져 있는 이 나라의 힘을 어떻게 빌리냐. 어불성설이래. 여러분 조선 책략의 내용이 뭐야? 어, 러시아가 쳐들어온다. 조심해라. 근데 우리 못 막어. 특히 너 못 막는다. 미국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이게 연미론이지. 이러면서 팔십이 년 조미수호 통상조약으로 가는 거잖아. 맞죠? 그러면 여기 들어갈 나라는 뭐야? 미국. 거문도를 불법 점령했다. 이거 이거 누구죠? 영국. 자, 서양 국가로 최초로 공사관이 설치됐다. 맞아요. 서양 국가로서 최초로 근대적 조약을 맺고 공사관도 최초로 설치됩니다. 미국. 그 다음에 부들러. 여러분 부들러 어느 나라 사람이야? 독일. 자, 그 다음에 천주교 문제로 협상이 지연돼서 이렇게 말하면 뭐죠? 프랑스. 자, 그래서 정답 이 번이 있네요.